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안녕하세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나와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 짠테크하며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짠부맘입니다. 오늘 아침은 저속노화 식단으로 양상추 샐러드와 사과 그리고 삶은 달걀입니다. 무슨 일인지 일찍 일어난 아이들과 함께 대화도 나누며 맛있는 아침 식사했어요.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근데?
오늘도 친구들과 행복한 하루 보내고 오자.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며 책도 펼쳤네요. 봄 햇살을 맞으면서 산책 겸 걷기 운동도 했어요. 겨울 동안 못 잰 자외선 열심히 보충 중이랍니다. 저녁엔 코스트코 임연수 구워서 또 맛있는 한 끼 집밥으로 해결했어요. Good morning. 집에 예전에 사둔 팬케이크 가루가 생각나서 아침은 계란빵이에요. 아이들 보내고 벚꽃 떨어지기 전에 또 나왔습니다. 이때만 해도 벚꽃이 활짝이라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산책하고 장 봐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샌드위치 해먹을 로만밀 식빵부터 담고 샐러드에 뿌려 먹을 오리엔탈 드레싱, 또 샐러드에 빠질 수 없는 양상추까지 담았네요. 방울토마토도 세일하길래 하나 담았어요. 이날은 어찌 영상이 많이 비었네요. 아이들 재우고 가계부를 쓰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1억을 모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는 사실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1억 모으기라고 생각했었어요.
많은 재테크 영상들을 봐도 일단 1억부터 모으라고 그러잖아요. 1억을 모은다는 것은 단순히 큰 돈을 모은다는 의미보다 경제적 안정망을 확보하고 자산 증식을 시작하는 것이며 더 나은 삶을 위한 준비를 위함이었어요. 또 돈을 모으는 과정에서 절약하는 습관이나 재정관리 능력 등을 키울 수 있었어요. 가계부를 꾸준히 쓰니까 절약을 실천하면서 돈의 흐름도 파악하게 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일 수 있어요. 절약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돈만 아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절제와 관리 능력을 키우는 훈련이에요. 그러니 1,000만 원 모으기라도 당장 실천해보세요. 1,000만 원이 어느새 1억이 된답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 사온 재료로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해요. 아침으로 밥보다 샌드위치를 자주 해먹는데 사실 제가 둘째 아이 임신했을 때 임신성 당뇨로 혈당 관리를 해야 했었거든요. 아침으로 샌드위치를 먹으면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이 골고루 섭취되니 혈당이 늘 안정적이더라고요. 출산 후엔 정상 혈당으로 돌아왔지만 친정 아빠가 당뇨인이시고 유전적인 부분이 걱정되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제 저녁 먹고 남은 반찬으로 밥을 주고 남편과 저는 샌드위치로 나이스한 한 끼였습니다. 오늘도 벚꽃 힐링. 벚꽃이 떨어지면 이제 1년을 기다려야 하니 실컷 눈에 담아요. 요즘 날씨가 좋아 하원 후에 놀이터에서 꼭 한두 시간씩 놀고 들어와요. 들어와서 후다닥 저녁 준비합니다.
엄마가 시킨다고 어제 약속해서.
미리 해동해둔 코스트코 양념 불고기. 소분해서 이렇게 냉동해두었다가 밥하기 귀찮은 날 해먹으면 얼마나 편하게요. 놀이터 갈 줄 알고 미리 해동해둔 나 칭찬해. 양파랑 대파만 살짝 추가해줄 거예요. 양상추 샐러드로 야채도 골고루 먹으려고 해요. 저는 소불고기 데핀 거 말곤 한 게 없는 저녁이네요.
우리 세 모녀 또 맛있는 저녁 먹었습니다. 굿모닝. 오늘 아침은 어제 먹고 남은 소불고기로 주먹밥 당첨입니다. 소불고기 데워 넣고 밥 넣고 김가루 넣고 참기름 둘러서 조물조물 주먹밥 만들어주면 완성이에요. 맛보기로 한 개씩 입에 넣어주니 맛있다고 계속 오더라고요.
됐다. 엄마 너 밀어.
이거 먹어봐. 아니, 끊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냐고.
아이들은 주먹밥에 방울토마토 주고 저랑 남편은 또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끊는다고는 안 했어.
야, 끊으면 엄마.
오늘은 햄버거 느낌으로 마요네즈도 추가했어요.
안 부러져요? 언니는 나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 너 이거 먹고 싶어?
저는 혈당 조절을 위해 오픈 샌드위치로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고 아이들은 등원, 저랑 남편은 대중교통을 타고 서울 데이트 하러 갑니다. 저희의 도착지는 바로 광장시장이에요. 금강산도 식후경 12,000원에 이만큼 나왔어요. 정말 혜자다 혜자. 있었었는데 없었습니다. 배부르게 먹었으니 이제 청계천 걸어보려고 해요. 회사원들 점심시간이라 산책 나오신 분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청계천에 앉아서 사람 구경도 하고 큰 돈 들이지 않고도 너무 행복한 데이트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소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한 소비하면서 부자 되세요.